자, 먼저 겉뜨기 두 코 떠주세요. 겉뜨기를 두 코, 그 다음엔 안뜨기 두 코 할 거예요. 그런데 안뜨기 뜰 때는 실이 내 몸쪽에 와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 실을 앞으로 이렇게 넘겨줘야 돼요. 그런데 바늘과 바늘 사이, 이 사이로 이렇게 넘겨줘야 돼요. 이렇게. 이 상태에서 안뜨기 두 개 뜹니다. 하나, 둘. 자, 두 개 떴죠? 그 다음에 겉뜨기 뜰 차례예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실을 바늘과 바늘 사이로 뒤로 이렇게 보내야죠. 그리고 나서 겉뜨기 두 개, 그 다음에 안뜨기 차례니까 실을 바늘과 바늘 사이로 가운데로 이렇게 보내고 안뜨기 두 개, 겉뜨기 들 차례 뒤로 보내고 두 개, 앞으로 보내고 두 개. 자, 그 다음에는 자, 여기 보면 무늬를 이제 볼 수 있게 됐죠. 여기 두 개는 여기 두 개, 겉뜨기 두 개, 그 다음에 여기 안뜨기 두 개, 겉뜨기 두 개, 안뜨기 두 개, 겉뜨기 두 개, 안뜨기 두 개. 그러면 대바늘뜨기는 돌리면 겉 안이 무늬가 반대라고 했으니까 세로로 같은 무늬가 되려면 여기 안뜨기로 끝났죠. 그럼 돌렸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겉뜨기로 끝난 거죠. 그러니까 반대로 떠야 돼요. 끝날 때 안뜨기로 끝났죠. 안뜨기 두 개. 그럼 돌렸으니까 반대로 겉뜨기로 떠야 돼요. 그럼 그 다음부터는 두 개씩 반복이니까 처음 시작만 잘 정하면 그 다음에는 잘 뜰 수 있죠. 자, 겉뜨기부터 뜨면 그 다음은 이제 무늬가 맞게 되는 거예요. 자, 겉뜨기 두 개. 그 다음에 안뜨기 뜰 차례니까 실 앞으로 옮겨서 안뜨기 두 개.
그 다음에 실을 뒤로 보내고 겉뜨기 2개. 여기 보면 여기가 V 표식이 있는 데가 겉뜨기 무늬죠. 그리고 이 가로 이렇게 실이 걸쳐져 있는 게 안뜨기 무늬예요. 그럼 그 다음에는 여기에 맞춰서 떠야 되니까 겉뜨기를 2개 뜨면 되죠. 겉뜨기 2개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2개씩 번갈아 가며 뜨면 되니까 무늬가 이제 맞게 되죠.